안녕하세요. 이선입니다. 일과 문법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일과 제목은 The Art of Communication. 어, 이번 시간에는 관계대명사 what과 관계부사에 대해서 배우게 되겠습니다. 먼저 관계대명사 what. 관계대명사 what은 어, 그 자체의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는 관계대명사로 명사절을 이끕니다. 큰 그림을 한번 보면 음, 관계대명사는 관계사 안에 있는 어, 한 종류인데 관계사에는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관계부사는 이 관계대명사 설명한 후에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관계대명사는 일 학년, 이 학년 때 어, 우리 먼저 배운 게 있는데 who, which, that 요 세 가지는 아마 배웠을 겁니다. 요 세 가지에 어, what이 하나가 더 이제 추가가 되는 것인데 이 세 가지와는 다른 점이 이 what에는 있습니다. 그것을 요번 문법에서 잘 어, 공부해 두면 되겠습니다. 먼저 지난 거 한번 어, 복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관계대명사 앞에는 선행사가 오게 되는데 선행사가 사람이 오면 who를 쓰고 사람이 아닌 거, 그냥 사물이라고 외우지 말고 사람이 아닌 것이 오면은 which를 쓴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who나 which 쓰는 그 란, 것에다가 that을 어, 대신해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 이렇게만 간단하게 음, 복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관계대명사를 잘 모르겠는 사람이 있으면은 어, 제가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어, 영상으로 강의 동영상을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관계대명사 song, 어, 패러디송이 있는데 송영호 선생님께서 어, 작사하신 그 패러디송이 있어요. 그 음, 관계대명사 song을 바탕으로 해서 그 가사 설명을 하는 식으로 해서 관계대명사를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유튜브에서 관계대명사 song 그리고 관계대명사 song 가사 설명 동영상 이렇게 어, 검색을 하면 어, 여러 가지 그 몇 가지 동영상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거를 먼저 듣고 이 강의를 들으면 훨씬 더 이해가 빠르게 될 것입니다. 앞에 부분 다시 자세하게 복습하는 거는 그걸로 대신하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what을 어, 배우게 될 터인데 what은 굉장히 다양하게 쓰입니다. 그 중에서 이제 관계 형용사, 의문 형용사, 의문 대명사 이런 것들로도 쓰이고 어, 여기에서 쓰이는 관계 대명사로 쓰이기도 합니다. 근데 어, 특별한 점은 뭐냐면은 이 관계대명사는 이 위에 있는 것들은 선행사가 이 앞에 있는데 이 관계대명사 what은 선행사가 앞에 나오질 않습니다. 왜냐하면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관계대명사 what의 의미. 자, 관계대명사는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 what은 뭐라고 해석을 하냐면 뭐뭐한 것, 뭐뭐하는 것 이렇게 해석을 해줍니다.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여기에서 보면 this ring is what my mother gave me 이렇게 했는데 여기에서 this ring이 주어고 is가 동사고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이렇게 보어절이 이렇게 나왔는데 이 반지는 뭐뭐뭐이다. What my mother gave me 해갖고 나의 엄마가 나에게 준 것이다. 주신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줘요. What이 뭐 무엇 이런 뜻이 있는 게 아니라 뭐뭐 한 것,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What I want to know, 어, what I, what I, what I don't know is Bill's job. 그랬어요. 여기에서 what I don't know 여기까지가 주어인 거예요. 그리고 is 음, 동사가 되고 그 다음에 Bill's job이 이제 보어가 되겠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라고 해석하냐면은 내가 모르는 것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내가 모르는 것은 빌의 직업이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줍니다. 자, 관계대명사 what은 무슨 역할을 하느냐? 관계대명사 what이 이끄는 명사절은 문장 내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한다. 이렇게 써있죠. 우리 관계대명사 어, 배웠을 때 아마 이렇게 배웠을 거예요. 관계대명사에는 관계라는 말하고 대명사라는 말 두 가지가 합쳐진 건데 관계라고 하는 거는 두 개를 연결시켜주는 접속사 역할을 한다라는 뜻이 있고 대명사라고 하는 거는 명사 대신에 쓰인다 라고 하는 그런 뜻이 있어서 두 가지 뜻을 함유하고 있는, 함축하고 있는 게 관계대명사라는 뜻이에요. 어, 여기에서 이 what은 어, 명사절인데 명사절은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죠. 명사가 하는 역할이 주어, 보, 목적어, 보어잖아요. 한번 예를 들어서 볼게요. 먼저 주어 역할을 하는 거. 어, what I want is new car. 여기 I가 빠졌네요. 어, what I want is a new car. 이렇게 해서 어, 내가 원하는 것은 새 차다. 이런 얘기죠. 여기서 뭐뭐 하는 것은 해갖고 여기가 주어 부분이 되는 거예요. 주어 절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목적어로 쓰인 것은 I don't know what you mean 그랬어요. 여기서 나는 모른다. 뭐를? 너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너가 의미하는 것을 모른다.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한다 그랬죠. 그 다음에 어, this bracelet is what I want to buy. 자, bracelet 하면 팔찌를 얘기하는 거죠. 이 팔찌는 내가 사고 싶어 하는 것이다. 이런 얘기가 사고 싶어 하는 것이다. 여기에서는 여기까지가 주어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know의 목적어 역할을 하고, 여기는 비동사의 보어 역할을 하고 있죠. 그래서 주목보, 명사가 하는 일은 주목보 역할을 한다. 관계대명사 what의 전환. 자, 관계대명사 what은 어, 어떻게 바꿀 수 있느냐면은 선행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바꿀 수 있어요. 특별히 그냥 관계대명사 아무거나 바, 바꾸는 거 아니고 선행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which로 바꿀 수가 있어요. 자, Jane doesn't know. 여기 Jane은 모른다. 뭘 모르냐? What her sister wants, to, uh, wants for this Christmas. 그랬어요. 이 크리스마스에, 어, 요번 크리스마스에 어, 그녀의 여동생이 원하는 것을 모른다. 그러니까 뭘 원하는지 모른다. 이런 얘기죠. 이거를 어떻게 바꿀 수 있느냐? 이 what 대신에 the thing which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the thing이 선행사가 되는 거고 관계대명사 which가 되는 거죠. 그래서 the thing which를 반대로 이렇게 what으로 다 바꿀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같은 뜻이에요.
자, 어, 시험 문제 아주 잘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또 이런 거 나오는데 접속사 that과 관계대명사 what의 차이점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지를 묻는 문제들이 간혹 나와요. 접속사 that도 명사절을 이끌지만 접속사 that 뒤에는 완전한 절이 오고 관계대명사 what 뒤에는 불완전한 절이 온다 이렇게 써 있는데 무슨 소리인지 잘 모르겠죠. 먼저 접속사 that은 명사절을 이끌고 또 아까 관계대명사 what도 명사절 이끈다 그랬죠. 그러니까 명사절 이끈다고 하는 점에서는 공통점이에요. 그런데 어, 두 개가 차이가 뭐가, 뭐냐, 뭐냐 하면은 접속사 that은 뒤에 완전한 절이 와요. 절이라는 건 뭐죠? 주어 동사가 있는 거, 갖추어진 게 절이죠. 그래서 절이 올 때 뭔가 요소가 하나가 빠져 있지 않고 완전한 절이 오게 되고 관계대명사 what 뒤에는 불완전한 절이 옵니다. 자, 접속사 that은 예를 들어서 I believe that we should help our neighbors. 그래서 나는 믿는다. 뭐를 믿느냐? 우리가 우리 이웃을 도와야만 한다고 믿는다. 여기에서 어, 이거 주어고 그 다음에 should help 목, 뭐, 동사고 그 다음에 our neighbors가 목적어죠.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하면은 이제 오형식 문장이 되겠죠. 아, 삼형식 문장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럴 때에는 여기에 빠진 게 아무것도 없어요. 빠진 요소가 없이 완벽한 절이에요. 요거는 이제 that이죠. 관계대명사, 아니, 어, 접속사 that으로 다 쓰였을 때에 이렇게 완벽한 절이 온다라고 하는 거. 그런데 관계대명사 what은 예를 들면 I believe what you said before 그랬어요. 나는 믿는다. 위에 똑같이 I believe, I believe 똑같죠. 근데 여기는 what이 왔고 여기는 what, 어, that이 왔고 여기는 what이 왔어요. 어, you said before, 네가 전에 말한 것을 믿는다 이런 얘기죠. 뭐뭐 한 것이라고 해석한다 그랬어요. 관계 대명사가 뭔지 알면은 어, 이거는 뭐 문제가 될 수가 하나도 뭐 모르는 게 없, 없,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관계 대명사라는 게 뭐냐면 선행사, 선행사 여기에 나오는 것과 뒤에 또 반복되는 그 명사를 뒤에 있는 이 반복되는 명사를 대신해서 써주는 역할을 하고 이 두 개를 연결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게 관계대명사라 그랬잖아요. 근데 이 what은 이 앞에 선행사가 없다 그랬죠. 그것까지 갖고 있다 그랬죠. 여기 뒤에 있는 거 대신하는 대명사니까 대신하는 이것도 갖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어, which나 who나 이런 것들은 이 앞에 있는 거 선행사 놔두고 이 뒤에 있는 것만 갖고 있는 거고 what은 이 앞에 있는 것도 갖고 있고 뒤에 있는 것도 갖고 있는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서 you는 you는 불안, you said before 하면은 불완전한 절이죠. 그래서 주어 동사 나왔는데 said는 뭐뭐를 말하다 할 때 목적어가 필요한 동사인데 여기에 목적어가 지금 빠졌어요. 목적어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불완전한 거예요. 이 목적어가 어디 갔을까요? 이 목적어를 얘가 what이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접속사는 그냥 단순히 얘랑 얘랑 이렇게 연결해주는 역할만 하는 그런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이걸 두 개를 연결해주는 역할도 할 뿐더러 이 뒤에 있는 명사를 대신해주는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관계대명사가 앞에 나왔다 하는 것은 이 관계대명사 뒤에 있는 이 나머지에서는 뭔가 한 요소가 부족한 게 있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불완전한 절인 거죠.
자, 한번 볼까요? 그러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어진 표현 중에 알맞은 걸 고르래요. 그러면 어, 이렇게 괄호 안에 있는 것 중에서 아, 이거냐 이거냐라고 물을 때 뭘 묻는 건지를 파악할 수 있어야 돼요. 일단 that이냐 what이냐 묻는 것은 접속사 that이냐 관계대명사 what이냐라고 묻는 거죠. 만약에 that이 접속사가 안, 접속사로 쓰이지 않을 때도 있어요. 뭐로 쓰이냐면 관계대명사로 쓰일 수도 있잖아요. who나 which 대신에. 그럴 때는 이 앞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은 선행사가 있어야 되죠. 근데 여기 선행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관계대명사로 쓰인 건 아니죠. 뭐로 쓰였느냐? 접속사로 쓰인 거예요. 그러면 접속사로 쓰였느냐 관계대명사로 쓰였느냐 어떻게 구분하라 그랬어요? 뒤에 있는 거가 완벽한 절이냐 아니냐. 완벽한 절이면 접속사, 또 관계대명사는 불안, 불완전한 절이 온다 그랬죠. 그러면 you told me yesterday 한번 볼까요? 너는 주어고 told는 어, 말하다라는 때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말하다라는 목적어가 두 개 필요한 동사인데 여기에 지금 보니까 me라고 하는 목적어가 하나밖에 안 나왔죠. 그래서 여기에 하나가 좀 부족해요. 그럼 뭘까요? 그렇죠. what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도 what이냐 that이냐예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음, 어쨌거나 여기서는 지금 that이 여기에 오기가 좀 이상하잖아요. 그냥 보기에도 그런 것 같은데 일단 한번 볼게요. What은 어, 관계대명사라고 봤을 때 what I want to do right now까지가 주어죠. 내가 지금 당장 하고 싶어 하는 것은 뭐냐면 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 take a shower다. 샤워하는 거다. 이런 얘기죠. 여기에서 I 주어 want to do 뭐뭐 하고 싶어 하다 do 다음에 목적어가 나와야 되는데 목적어가 없죠. 그럼 뭘까요? 역시 what이죠. 그 다음에 this is not 다음에 which냐 what이냐. 아, 여기에는 이제 that이 안 나오고 which가 나왔네요. 그러면 어, which는 음, 지금 관계대명사일 수 있는데 지금 보세요. 어, which가 관계대명사이면은 앞에 뭐가 나와야 되죠? 선행사가 나와야 되죠. 그런데 선행사가 없어요. 그죠? 어, 얘는 what은 선행사가 원래 없는 거잖아요. 그죠? 어, 선행사를 어, 포함하고 있다 그랬으니까. What I want for my present. 내 어, 선물로 내가 원하는 것은 이것이 아니다 이런 얘기인데 어, 이것은 그 내가 원하는 게 아니다 이런 얘기인데 여기에서 마찬가지로 이 뒤에 wanted 다음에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역시 어, 이 what이죠. 그죠? 뒤에도 여기 뒤에도 음, 없을 수가 있는데 이 which는 안 되는 건 이 앞에 뭐가 없죠? 선행사가 없어요. 그래서 which가 올 수는 없어요. 그 다음에 어, this watch is the thing. 그 다음에 what, what 이렇게 the thing 다음에 what이 올 수 없죠. What은 앞에 선행사가 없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the thing which가 와야 되겠죠. The thing which. 뒤에는 분명히 어, 불완전한 절이 올 거예요. 왜냐하면 what이나 which가 둘 다 관계대명사니까. 이 뒤에는 이 뒤에 있는 어떤 한 요소를 얘네들이 갖고 있는 거니까 불완전한 절이 올 수밖에 없어요. Joe bought uh, last week.
여기서 bought 다음에 buy의 과거형이죠. 요 뒤에 음, 목적어가 빠졌죠. 그래서 이것도 불완전한 어, 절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the thing which, the thing which를 한꺼번에 얘기하면 what으로 할 수 있다 그랬어요. 그 다음 Susan thinks that what 어, that이냐 what이냐 여기도 마찬가지. Amy is a good friend. 이 문장을 봐야 되겠죠. 이 Amy is a good friend. Amy 주어, is, 그 다음에 보어, 어, 부족, 부족한 게 없네요. 그죠? 완전한 절이니까 얘는 뭘까요? 어, 그렇죠. what이, 아, that이 와야 되겠어요. 자,